안녕하세요. 간호사 자소서를 다루는 진스키입니다. 오늘은 작년과 달리 가장 먼저 채용 공고를 올린 경북대학교 병원의 자소서 방향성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갑작스럽게 스케줄이 바뀌게 될 경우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취업 도전 초기 학생들은 자신의 자소서가 서류를 통과할 수 있는지 면접을 연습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꼭 목표한 병원이 아니더라도 지원하게 돼요. 즉, 작년도에 비해서 좋은 스펙을 가진 친구들이 많이 지원하게 될 것입니다. 자격증, 수상 경력, 직장 경력 같은 부분에서 말이죠. 그리고 경북대학교 병원은 서류 전형 없이 시험 통과 후 면접을 보게 되기 때문에 자소서 작성 시 면접까지 고려하면서 작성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어떤 키워드를 전달하고자 할 것인지 정하는 것입니다. 면접 멘토링을 받을 당시 가장 중요한 것은 핵심 키워드를 중심으로 흐름을 갖고 답변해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면접관들은 면접자가 주장하는 바가 자소서를 통해 드러나고 있는지 확인하고 통일성을 확인할 것입니다. 따라서 자소서와 면접 답변 핵심 키워드의 연결성에 집중하세요. 우선 자소서 질문이 묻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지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 질문의 취지는 결국 지원 동기 및 입사 후 포부와 일맥상통합니다. 병원이 중요시할 가치는 자신의 가치관을 묻는 것이고 병원의 미션과 자신의 가치관을 연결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는 지원 동기와 매우 유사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입사 후 가치의 실현을 위한 본인의 기여는 장점, 강점, 그리고 마지막에는 입사 후 포부를 물어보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지원자의 장단점을, 세 번째 질문은 지원한 직무를 잘 수행할 수 있는 이유를 서술하라 입니다. 경북대학교 병원 질문들의 취지는 다른 병원들과 표현만 다를 뿐 많은 부분이 겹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질문이 겹치는 삼성서울병원, 서울대학교병원, 세브란스병원, 고려대병원 등의 최종 합격 자소서를 확인해보고 어떤 형식과 장점을 갖고 있는지 확인해봤습니다. 첫 번째 질문 같은 경우에는 병원이 추구해야 할 바를 말할 당시 자신의 가치관을 대변하는 병원의 미션, 비전, 핵심 가치 등을 방향성으로 잡고 글을 작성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입사 후 어떻게 기여할지에 대해서는 자신의 강점을 드러낼 수 있는 구체적 사례에 입사 후 포부를 추가함으로써 글을 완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병원의 대표적인 미션, 비전도 좋지만 해당 병원의 간호부의 미션, 비전, 핵심 가치 등을 인용하는 것이 더 좋아요. 다음은 경북대학교 병원 간호부의 미션, 비전, 목표입니다. 출처의 좌표는 글 내용 부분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경북대학교 병원 최종 합격 자소서를 해피캠퍼스에서 구매해서 여러 읽어본 결과 다음과 같은 실수를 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경북대학교 병원은 이렇고 저렇고 하니 이렇게 하도록 고민해라 식으로 평가하듯이 충고하듯이 표현하는 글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향은 옳지 않다고 사료되어집니다. 병원의 운영에 있어서나 현장 업무에 있어서는 지원자가 아는 것이 극히 일부이기 때문이죠. 이 글의 목적은 지원자의 가치관을 확인하기 위함임을 핵심으로 글을 작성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 같은 경우에는 다른 병원들의 최종 합격 자소서에서 장점의 비중이 8에서 9, 단점의 비중은 2에서 1 정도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다른 곳에서는 성장 과정과 장단점을 엮도록 하는 경우가 있었으나 이곳에서는 직무 역량과 직접적 관련성을 묻고 있기에 학생 간호사가 경험할 수 있는 직무 역량 개발 사례를 바탕으로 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질문 같은 경우에는 병원이 추구하는 핵심 가치에 대한 구체적 사례를 바탕으로 답변하고 있으며 1대1 비율로 구체적 사례와 사례를 통해 얻은 강점, 경험을 바탕으로 이바지할 수 있다 식의 구조를 갖고 답변하고 있어요. 이번 경북대학교 병원 자소서 질문 사항들은 전부 역량 관련된 구체적 사례를 요구하고 있어요. 따라서 역량을 드러낼 수 있으면서 세 가지 답변이 겹치지 않는 구체적 사례를 적절히 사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전략이 될 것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경북대학교 병원 최종 합격 자소서를 갖고 있지 않아 삼성, 서울, 고려, 세브란스 병원 등의 최종 합격 자소서에 겹치는 문항들을 분석해서 자소서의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미 작성하신 분들이라면 자신의 답변의 방향성은 옳은지, 아직 작성하지 못하신 분들이라면 앞의 내용을 참고하시며 작성하신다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취업 일정에 갑작스러운 변화가 생긴 만큼 미리 대비하시고 철저한 준비로 최종 취업 목표를 이루시는 시청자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해드리는 피드백은 취업 당시 컨설팅을 통해 배운 점과 자소서 서적을 통해 공부한 내용을 바탕으로 하고 있으며 정답이 아닐 수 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